네, 시작해봅시다.
나도 몰라.
또 랜덤감도 해야 돼 혹시?
<clears throat> 자, 다 초대받습니다. 실시.
아니 들어와요.
받아!
네가 받아.
아니, 내가 반장이어야지. 내가 방송인이야!
뭐야?
아유, 가주자 그냥.
<laughs>
내가 착하니까 가주는 거지.
나 초라해 보이네.
착하니까.
빨리 오셈. 님 빨리 오셈.
저 발로 안 해요.
발로란트 랜덤 감도.
안 할 거임?
네.
어쩌면
그럼 지금 그냥 하면은 트롤 아님?
아니, 그러면 이러면 트롤이 되는데, 내가?
<laughs> 그냥 개트롤인데?
개트롤.
<laughs> 방송으로 자기가 개트롤이라는 걸 인정해 주는 거잖아.
<clears throat> 아니, 주님, 제발 한 번만, 제발 한 번만, 한 번만, 한 번만, 한 번만.
랜덤 감도 한다고. 야 그냥 야 팀 챗으로 그냥 랜덤 감도 한다고 말해. 양해 돼 그냥.
방송을 켜버렸음. 주님 안 하실 거면 진짜 말하시지. 한 번만, 한 번만, 한 번만요, 한 번만요, 제발.
발로란트 돼요.
아 참고로 너만 랜덤 감도다.
<laughs>
아! 알겠어, 알겠어, 알겠으니까 빨리 와!
아 빨리 시작이나 하세요. 누구 한 명 더 와?
곧당은 모르겠고, 주님 빨리 오셈.
저요?
어.
<laughs> 어, 시간이 안 돼.
아, 제발. 그냥 팀에 개트롤이 한 명 있는 거잖아, 이러면.
당연하지. 너만 랜덤 감도야.
퇴퇴퇴퇴퇴퇴 저거 CND 댓글 뭐야, 저 씨발년아. 이리 와.
우린 정상으로 할 거야 우린.
아, 주님, 제발 한 번만, 제발 한 번만, 주님. 제발 한 번만.
나 3시에 가는데.
한 판 가능하네, 한 판.
<laughs>
한?
한 판 이러네. <laughs>
그냥 한 명 그냥 돌리고 그냥 상황 설명을 해 그냥.
쏠 돌리면은 이해하지 않을까?
나 왜 채팅 정지된 거 같냐? 버그 걸렸는데?
왜?
<laughs> 아니 키보드 적는 거지 키보드가 사라졌는데?
<laughs>
키보드 적는데 나 채팅 치고 있었는데 키보드가 사라졌는데요?
게임을 찾았습니다.
<laughs> 나 채팅 치고 있었는데 채팅 아니 그 키보드가 사라졌어. 키보드 누르고 있었는데.
어? 선셋? 소바 가야겠지?
키보드 적는 거지 키보드가 사라졌는데. 여기요 살려줘 살려줘. <laughs> 레이즈다.
예?
아니, 5번님, 혹시 제 상황 지금 좀 살짝 말할 건데 이해해 주실 수 있을까요? <laughs> 아니, 5번님. 아이, 좀 갑작스러운지 모르겠지만 저희가 지금 4인 큐예요. 뭐 딱히 욕하는 게 아니라 제가 지금 방송으로 랜덤 그 감독이를 하고 있거든요. 혹시 양해 좀 주실 수 있을까요? 아, 감사합니다. 아, 현타와 빨. 아이, 5번님. 아이, 좀 갑작스러운지 모르겠지만 저희가 기다려봐. 나 이거 브라우저
레이나 레벨이 심상치 않은데? 레이나 레벨이 심상치 않은데?
대체 왜 저래? 조졌네.
저 레이나가 엄청 들이대잖아. 본때를 보여주겠어.
이 정도면 되겠지.
추첨기 여기 있다. 추첨기 해놨어 여기 위에. 밑에 살짝 바꿔 이거 여기 어디 갔어? 나르기 해갖고 하단 100 잘로 300 자르고 오른쪽 300, 상단 200 아니다. 100. 하단을 400 자르 500 자르자. 아니다. 400 됐다. 자, 한번 돌려볼게요.
아니, 앤디야?
수류탄!
오! 오! 106이야! 100.6이야.
폭탄 받아라!
겠노.
아이,
106이라고? 그럼 1.6 해야지.
발견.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아니 근데 이거 천의 자릿수까지 있음.
1.6이면 그래도 그나마 정상이네.
아, 잠시만, 나 죽어버렸다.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이거 천의 자릿수까지 있거든?
무결점 플레이. 저쪽 제트가 좀 까다롭겠어.
아니, 혹시 보실 거면은 그 라시고랭이라고 있거든요? 그거 유튜브에 치시면 나와요. <clears throat> 야, 씨발, 한 번 더 돌려.
알려주네.
365, 3.65.
3.65래, 3.65.
나도 3.65 해야 돼?
아니, 넌 아예 얘만 정상, 얘만 랜덤이야.
넌 맘대로?
우리는 아니.
그게 콘텐츠야 근데?
됐다! 3.65!
그게 그딴 콘텐츠를 찍는 거야?
딱 3.65야. 우와, 잠시만. 이거 왜 이렇게 많이 됐는데?
간다! 뒤에 적들 발견.
어, 뭐야, 너! 너 뭐야, 저거, 너 뭐야, 너 뭐야?
아!
오, 잠시만!
보여줘, 보여줘, 보여줘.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야, 레이나 그냥 다 한다, 그냥. 야.
레이나님 미안합니다.
충고 하나 할까? 죽지 마.
한 번 더 해봐. 6.01이요? 제발 6.01이요? 이거 맞냐?
6.01.
6.01.
이쪽이야.
6.007로 할게 그냥 차라리. 여기다 아예 그냥 아예 맞추지 못해.
레디야.
6.01 씨발 이거 어떻게 하냐? 레이나님 보실래요 저 이거? 한 바퀴 돌려볼게요. 이거 말이 돼?
야, 6.01은.
와씨. 오 놀래라. 뭐야? 아니 나 애들 못 맞추겠음.
야, 삥 쓸게, 삥 쓸게. 삥 쓸게, 삥.
어?
나 킬 했어야 되는데 망할.
삥 쓸게, 삥, 삥, 삥.
운반자가 처치됐어.
확인.
늦었는데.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디디디디.
AOC 걸?
디디디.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가서 잡아.
아, 배달은.
아, 이거 서렌 치자. 이거 상대 너무 잘한다.
레이즈, 우리 계획은
5라운드.
이거
아니다.
와 6.19!
사장님이 너무 너무 안 와가지고 지금 내 손이 얼었음.
와 6.19! 깝네.
지금 6.19요? 뭐요?
6.196으로 할게.
레디야.
저기야.
이번엔 다를 거야.
조회수 1만.
불안정화 개시.
간다. 예, 적 발견. 안녕.
아이씨.
아직 멀었어.
나이스.
장전한다.
아니, 저거 저지르는 거 너무.
출동.
아유, 저 길막 에반데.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laughs>
지나간다.
작가님 길막 에반이에요.
재장전 중. 수류탄! 재장전 중. 받아라.
아, 왜 이렇게 힘들어, 이거 개빡센데? 너무 빡센데, 이거?
간다.
와, 너무 빡세. 원거리는 못 맞춤, 이거.
사장님이 순간적으로
원거리는 그냥 판단 못 넘겨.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레이나 보여줘. 레이나, 레이나, 레이나 나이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궁극기가
말아먹고.
파이팅!
준비됐어. 스파이크를 확보했어.
네? 어우.
내 팬텀, 내 팬텀 가자. 오른쪽 있었자, 오른쪽 있었자. 오른쪽, 오른쪽.
오, 나이스!
와, 나이스.
나이스!
설치까지, 설치, 설치.
죽이면 돼요.
설치까지, 설치까지. 아, 그냥 총 먹자, 그냥 총. 총 먹자. 스킨 있었자.
내 친구 레이나. 왜 그래? 누가 다치게 했어?
보자.
내가 성장했음 오늘.
안 떨어진다. 5.19요.
5.19.
아니 5.91. 아 5.91 91. 하나 안 떨어졌음.
5.91이요?
5.923.
레이나, 너랑 날 막을 순 없을 거야.
그럼 어떻게 하는 거야? 게임을 그럼 어떻게 하는 거야?
형.
응.
형. 형, 돌아오는 거 봐봐. 어떻게 해?
간다.
이거
너 원거리 못해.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clears throat> 원거리는 그냥 못한다 보면 됨. 요거를 어떻게 해야 원거리를. 아, 제발 정상적으로 좀 한번 나와봐. 7.16 빨렸는데.
받아라.
뺑새끼 뺑새끼 나와 나와 나와.
선생님 개트롤인 거 알죠? 미드에 2명 있을 수 있어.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진짜 두 명이네.
아, 한 판도 트롤 한 명씩 있는 거야.
애써 침착한 척은 심장이 날뛰고.
아. <clears throat> 이거 만의 자리까지야, 만의 자리까지. 아닌가? 맞지? 만의 자리까지. 그러네. 만의 자리까지 맞네. <clears throat>
필요해.
그래서 7.16이니까
난장판을 만들어주지.
잠시만. 1.1 됐어. 개빡센데? 진짜 개빡셈. 이거 나 어떻게 함?
적 발견. 궁극기 준비 완료. 운반자가
근데 형은 진짜 완성해야 돼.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세이지 오퍼는
재장전 중.
형도 혹시 같이 챌린지해? 형도 혹시?
간다.
세이지 오퍼야.
같이 할게요.
세이지 오퍼? 야, 세이지 걸렸네. 좆됐다.
아니야 그냥 쏴 그냥 쏴.
어.
따라하고 지질게요.
스파이크 설치.
님 바보지?
궁극기 준비.
님 바보지? 바보지? <laughs> 어떡해.
이거라도 게임을 어떻게 해?
여기야.
그냥
레이나한테 5,000원 줘야 돼 진짜.
아니 이거를 안 돼, 이게.
아니 다음 판에 그거 멤버만 나온 사람 바뀐다?
이게 한 바퀴 돌아간다고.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죽었다.
아니 레이나한테 5,000원 줘야 돼 진짜.
어, 한 명만 하면 저기로
아유, 씨발.
아니 레이나한테 진짜 5,000원 줘야 돼. 레이나 진짜
두 명만 하면 저기로
혹시 서렌 가능해요?
신기한데.
레안 혹시 서렌 가능해요?
곧 녀석들을 다 흩어놓을게.
안 되면 어쩔 수 없는데.
한 놈씩 처리하기 쉽게 말이지.
아, 우리 넷이잖아 어차피.
레안님이 중요한 거예요?
아니 근데 이건 내가 눌러주면 나도 트롤 되는 거잖아. 민폐되고.
<clears throat>
어, 불독.
아니 근데 이거 내가 눌러주면 나도 트롤 되는 거잖아. 임페대고.
나 불독.
나도 했어. 나도 했어.
어, 불독.
눌러?
다들 죽지 마.
미안해 레이나. 진짜 미안해.
아이고, 레아님 미안하다.
승리.
레아님 미안해요.
야, 그래서
미안해 레이나. 진짜 미안해.
아이고, 레아님 미안하다.
랜덤 한번 쭉 너로 할 거야?
레아님 미안. 아이, 지금 그대로 해야지, 빨. 잘 거야.
오케이. 그럼 너
사장이 개트롤이네
<clears throat>
쭉 너가 랜덤 한번 골라.
진짜.
뭐야?
오케이.
어, 잠시만, 잠시만. 화면 꺼졌다, 잠시만. 나 그거 꺼졌어. 기다려보세요. 그대로 해야지, 빨.
사장이 개트롤 TV 해라.
화면이 또 꺼져?
아니, 나 이제 트롤 TV야? 네?
트롤이지 저기 뭐 캐리야?
힐링아, 힐링.
상놈 새끼네, 아주 상놈 새끼야. 아니, 잠시만. 고수 한 명 데리고 올까, 그냥? 못한 애들, 뭐 혹시 안 하는 애들 있으면?
보스를 한 명 데려온다고?
고수 한 명 데리고 올까, 어떡해?
보스가 있음?
고수 빨아.
보수요?
문어 데리고 올까?